이사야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웃시야 왕, 우리가 잘 아는 웃시야 왕과의 사촌 형제 지간의 사람이죠. 근데 그가 사역을 진행하게 되었던 출발점이 언제였습니까? 웃시야 왕이 죽던 해인 739년부터 그리고는 히스기야 왕이 죽던 해인 686년까지 약 53년 동안 귀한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그는 왕족 출신, 귀족 출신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왕의 측근에서 왕권이 어떤 것인가를 잘 알았던 사람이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받는지도 똑똑히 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웃시야 왕이 정말 위세를 떨치면서 세상적으로 볼 때 잘 나간다고 생각했을 바로 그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절대적인 권력과 같은 왕권을 가지고서 휘두르면서 하나님 영광보다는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 말씀 중심보다는 자기 자신의 자아 중심으로 나갔죠. 그래서 마침내는 그가 제사장들만이 분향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헌신의 사역을 자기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나아갔다가 하나님께 징치함을 받고 갑자기 그 가운데 한센병이 돋아 올라오고 그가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치유되지 못하고 고통스럽게 최후를 맞이했던 왕이 바로 웃시야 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의 측근에서 늘 목대에 보면서 교훈적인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체험했던 사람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였던 것이죠. 그는 나라와 민족을 생각했습니다. 또 백성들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뭘 원하시는지를 정말 마음속에 사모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건대 자기 자신이 중죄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그가 성전에 나아가서 엎드려 부복했을 때 성령의 강력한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데, 숯불로, 영적인 능력의 숯불이죠. 이 숯불로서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할례시켜서 강력하게 불로 지지시고 태우셔서 새롭게 하시고 그를 사명자로서 불러주셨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 자기 자신이 얼마나 나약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죄인인지 자기 자신을 알고 온 백성들의 모습을 알고 나라 안팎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적인 관점 안에서 볼 수 있는 눈, 들을 줄 아는 귀, 깨닫는 마음이 생겨났죠. 그래서 그때 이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갈까? 패역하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 백성들을 내가 구원하고 싶은데 저들에게 깨닫는 말씀을 전해서 저들이 돌아오면 내가 저들을 용서하고 싶은데 누가 내 이 대언의 말씀을 선포하여 사명을 감당할 자 있겠는가 하고 누가 나를 위해서 갈 사람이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불러주시는데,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옵소서. 주님, 저 패역한 백성들을 향하여 이 나라에 하나님 영광을 훼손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불순종의 세대를 향하여 제가 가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보내주옵소서. 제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원하여 그가 나가서 사명을 감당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느 선지자보다는 좀 더 상당 부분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대언자로서 말씀을 전하는 능력자로서 사역을 감당하는데 53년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사역을 진행하게 되죠. 자, 그 주요한 내용의 말씀이 뭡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것처럼 짐승도 그 주인을 알고 주인에게는 선대하고 충성하는데 내 백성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섭리하심이 있었는데 그분 앞에 순종함으로 나오지 못하고 불충함과 거스리는 거역함으로 나오고 있으니 사랑하는 백성들아, 내게 돌아오라. 자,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자, 오늘 967페이지에 나오는 이사야 1장 2절 3절 말씀, 이 말씀에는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한 일에 몰두하면 그런 생각을 갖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일거리, 일감, 그 사역 자체가 내 자식 같대요. 내 자식. 그래서 어떤 생업에 종사하고 직장에 또 사업장에 또 자신의 일에 몰두하고 글을 쓰거나 어떤 작업을 해서 작품을 만들거나 하면 그것을 몰두하고 집중하고 사랑하면 마치 자기 자녀를 기르듯이 그런 생각이 든대. 여러분, 그래서 농촌에 있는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고추가 성장하고 옥수수 대가 올라오고 벼이삭이 올라오고 곡물들이 이렇게 춤을 추듯이 성장을 하면 마치 자기 자녀가 음식을 먹고 재롱을 부리고 그래서 부모 앞에서 힘을 얻어가지고 뛰고 노는 모습처럼 그렇게 보인다고. 그래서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땀을 흘리면서 사역을 진행하는지. 여러분, 이제 오늘날처럼 지금 가을의 시즌처럼 추수 때가 되면 그 기쁨의 웃음 미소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죠. 왜 그렇습니까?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을 지나면서 그 엄청난 것들을 경험했잖아요. 그래서 그 곡물이 올라올 때까지 그 헌신이며 수고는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 사랑을 많이 주고 심었기 때문에 그 거둘 때 기쁨도 더 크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물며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택한 백성들, 이 유다 백성들, 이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선대하신 그 선대하심이 얼만데요. 오늘 이사야 1장 1절 한번 보세요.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열왕들을 세우시고 쓰시면서 한 나라를 강건케 하시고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이끌어 가셨는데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는 되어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겁니다. 우상숭배에 빠진 겁니다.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고 영광을 돌리지 않고 세상으로, 세상의 맘몬신이 좋아서, 세상의 우상이 좋아서, 세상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자랑의 것이 좋아가지고 춤을 추면서 그것을 기뻐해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니, 내 백성들이 어떻게 나를 잊어버릴 수가 있나? 내가 지은 내 백성들이, 지금까지 내가 길러주고 보살펴준 내 백성들이, 내 새끼들이 나를 잊어버릴 수 있나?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질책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여러분, 누군가에겐가 배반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속아본 적이 있습니까? 사기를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상처받은 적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을 쏟았는데 그 사랑을 망각하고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신지 오늘 본문 2절, 3절, 4절 표현이 그렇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심지어 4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4절 시작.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이요, 슬프시대요. 여러분, 우리가 좋은 일이 있으면 기쁨이 충천하죠. 안 좋은 일, 나쁜 일이 생기면 인상이, 이 미간이 찌푸려져요. 아니 무슨 일 있어? 하고 물으면 왜? 무슨 일 있는 것 같아? 아유, 얼굴에 써 있는데 뭐. 얼굴 봐. 거울 한번 봐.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왜 그렇습니까? 감출 수가 없어요. 슬픔을 감출 수가 없어요. 고통을 감출 수가 없어요. 괴로운 그 모든 사건과 사고를, 사연을 감출 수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도 인격적으로 역사하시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도 슬프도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누가 나를 위해서 갈 자 없나 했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자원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옵소서라고 소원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급파하시면서 내 말을 전해라. 내 마음이 슬프다고 해라. 내 백성이 떠났으나 나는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한다고 전하거라. 저들이 돌아오면 내가 살릴 것이고 회복할 것이고, 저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채찍 막대기를 들고서 저들을 쳐서 능히 심판하고 그 괴로움과 고통의 쓴 잔을 마시게 하고 고통의 길을 가게 하리라. 여러분, 이사야서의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적인 심판의 역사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상처 맞은 그 흔적의 자리를 싸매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 두 가지 속성을 함께 말씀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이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말씀을 읽다 보면 세대 이 모든 사건, 사고, 그리고 흘러가는 세풍, 이 모든 세상의 풍조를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한 백성들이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이끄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의 오른팔이 역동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7절로 넘어가 봅니다. 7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그랬어요. 여러분, 어여쁘고 사랑스러울 때요, 아들이라는 표현보다는 딸 표현을 하죠. 우리가 문학작품 속에서도 보면 딸과 아들의 그 표현법이 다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시온, 시온이 뭡니까? 예루살렘, 이 성전, 그리고 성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역사하시고 능력의 권세를 임재하셨던 다윗성, 그 놀라운 역사와 복이 임했던 그곳, 여기가 어디입니까? 시온이에요. 그런데 딸 시온, 딸 시온 그랬어요. 딸 시온이 어떤가요? 8절에 보세요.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겨우 남았도다. 자, 겨우라고 하는 표현은요, 절망 중에 급절망입니다. 아니, 이것밖에 없어. 큰일 났다.
아니 도대체 이것밖에 없단 말이야. 아유, 어떡한데. 여러분, 당황스러운 표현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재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헛된 제물을 13절에 그랬죠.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12절 후미에는 마당만 밟지 마. 그런 인생 살지 마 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진실한 마음을 갖고 이 나라 이 민족이 세계에 도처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진실된 심정으로 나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돌아오면 18절에 말씀하고 있죠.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찰싹찰싹 때리시는 분만 아니에요. 하나님은 때리시다가도 싸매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회복시켜 주는데, 내 백성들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의 죄를 용서할 것이요 모든 땅을 회복하고 외세 침략 가운데서 유린당하고 고통당했던 그 모든 아픔과 서름과 압박 속에서 회복하리라. 여러분, 오늘 본 말씀에 그런 말씀을 계속 주고 계시죠. 27절로 넘어가 봅니다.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자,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정의편에 말씀편에 서면 저절로요, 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 내려가는 것처럼 졸졸졸졸 은혜의 강물이 하나님 보좌로부터 우리 가정에, 우리 개인의 심령에, 이 나라 이 민족에 철철철철 넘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은혜의 역사는 우리가 사모하고 주님 뜻대로 살면 저절로 이루어지는 인격적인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면 어디서부터 훈풍이 불어왔는지 추운 날에는 뜨뜻한 바람이 불어오고 매서운 그런 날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따뜻한 파카를 입은 것처럼 온화함에 찾아오고요. 너무 무지무지 덥다. 참 올여름처럼 더운 계절은 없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 아유, 좀 춥다라고 느껴질 만큼 언제 더웠냐는 듯이. 자, 이게 누구의 손길입니까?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구름 기둥은 더위를 식혀주는 거예요.
불기둥은 추위를 하나님께서 따뜻하게 온화한 시간으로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 맹수떼들과 이방의 잡족속들의 침략을 막아주시고 안전하게 천막을 짓고 자는데요, 하나님께서 밤사이에 지켜주시는 겁니다. 추위 가운데 지켜주시고 맹수떼들이 습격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이방 잡족속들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아니 저게 무슨 불이야 하고 잡족속들이 능력의 불을 보고서 혼비백산해서 도망갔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이런 좋은 일이 많아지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고 회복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